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책, 어, 책 형태에다가 어, 재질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에셋에서 재질을 하나, 우리 에셋에서 어, material 폴더 안에다가 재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terial을 만들어서요. 이거는 음, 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재질을 만든 다음에 음, 이 재질 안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음, 보여드리면 어, 요 표지를, 책 표지를 만들었거든요. 어, 보물을 찾아라 라고 해서 유니티 프로빌더에 대한 이 책을 표지를 만들었어요. 어, 이런 여러분들이 어떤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이런 표지 같은 거 직접 만들어서 유니티 안에다가 이런 오브젝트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 뭐 캔바 같은 거 이용하시면 캔바에서 만드셔도 되고요. 하여튼 다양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이 가운데 이 이미지는 어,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챗지피티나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들이 이미지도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브젝트에 필요한 이미지들을 어, 얘네들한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얘를, 이 표지를 이제 여기다가 어, 선택을 해서 넣었습니다. 어, 자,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어, 뭐, 그 재질의 이 이미지가 이제 표지가 들어갔어요. 어, 재질을 몇 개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이 material을 선택한 다음에 어, 다시 플러스 버튼 눌러서 material 한 다음에 재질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하나 만들고, 자, 여기에다가는 우리가 텍스처에서 음, 요 핑크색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material로 가서 어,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 만들 건데 <clears throat> material 이렇게 누르면 어, 지금 보시면요, 얘가 지금 어, 얘가 엠티포의 variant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원래는 여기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엠티포가 이제 부모라고 설정이 돼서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 이 얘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내가 여기다가 넣고 싶은 걸 제대로 넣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만들어진 게 잘못돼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음, 삭제하고요.
어, 요거를 만든 상태에서 지금 여기 이 material이 들어있는 이 material 재질 중에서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고 우리가 재질 만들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하나 선택해 놓고 이렇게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material 만들게 되면 얘한테 이렇게 종속된 재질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선택하지 마시고 어, material 선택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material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음, 그냥 표준 어, 재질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아무것도 여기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집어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시 이것의 이름을 만들어진 거의 이름을 바꿔, 바꾸고, 자, 이 바꾼 다음에 얘한테는 제가 색깔만 지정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그레이 톤으로 놓을까요? 이렇게 지정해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한테 이제 한번 어, 색, 그 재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한테 먼저 이렇게 전체, 음, 이미 들어갔네요. 전체 표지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면 선택해서, 음, 아, 전체에다가 표지 말고 이 전체에 깔아줘야 되는 핑크톤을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톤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윗, 윗면에가 표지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표지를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옆에 이 부분에는 그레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그레이를 이렇게 여기도 선택해서 넣고, 이쪽도, 이쪽도 이 선택을 다 해놓고 할까요? 이렇게. 어, 뒤에가 하나도 안 됐네. 자, 전체 다시 다 잡아서 여러분들 작업하기 편하게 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먼저 핑크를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핑크를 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핑크를 전체를 집어넣은 다음에 어, 면, 면 선택해서 윗면만 선택해서 여기에다가 표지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 이쪽 면들을 선택을 해서 그레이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는 그레이를 이렇게 선택해 놓고 어, 이제 대충 기본 재질만 좀 입혔어요. 근데 이 상태는 이제 우리가 책으로 하기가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수정을 해야 됩니다. 이 수정하는 게 저번 시간에 했던 유브이 Editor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얘가 아직 선택이 안 됐기 때문에 보이지 않거든요. 얘를 선택하면 이렇게 어, 전개도처럼 보이는데, 뭐 가운데 마우스 휠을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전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확대가 돼서 일부만 보였거든요. 이렇게 음, 전체가 잘 보이도록 맞추신 다음에 얘도 얘랑 같이 볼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맞춰 놓을게요.
자, 이, 어, 요 표지를 선택하니까 이 표지 부분이 여긴가 봐요. 여기. 그래서 이쪽이 지금 표지로 되어 있는데 이 표지에 들어가 있는 이 표지에 들어가 있는 표지에 들어가 있는 텍스처가 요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얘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타일 형태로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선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얘를 좀 제가 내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나중에 얘네들을 조금 편집을 할 건데 이 표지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밑으로 내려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좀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고 이 표지에 대한 얘를 어, 필 모드에서 핏으로 맞추도록 할게요. 자, 맞춰놓고 어, 여기 직접 지정하는 얘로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제가 이렇게 어, 좀 적당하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인데 어, 여기 폭이 너무 커가지고 좀 잘렸네요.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해서 이 정도 할까요? 영 점 이사 정도 해서 자, 이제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맞췄고 얘가 회전을 해서 회전 여기서 백팔십, 아, 구십? 백팔십 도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가 회전이 있거든요. 여기서 회전 값을 줘서 백팔십을 줘서 이렇게 맞춰서 이제 전면에 표지가 이제 제대로 잘 나오도록 제가 맞췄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얘네들 있잖아요. 이 부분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음, 이거. 여기에서 이 그레이 부분은 좀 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이제 그레이만 먼저 선택을 해볼까요? 그레이 부분은 재질이 다, 다르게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조금, 어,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얘한테는 다른 재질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핑크가 아니라 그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닫혔어요. 얘를 다시 한번, 어, 밑에 거 오토를 이렇게 클릭해 주셔서 다시, 어, 메뉴가 보이도록 하신 다음에 지금 얘네들은 그룹이 잡히면 좋아요. 저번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었죠. 얘를 그룹으로, 어, 잡아 놓으시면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룹으로 만들면 얘가 이제 이렇게 그룹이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선택을 해도 그룹 전체가 잡히니까 자, 얘네들을 그룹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얘네들도 이제 나중에 잡을 때 불편하니까 밑으로 좀 이렇게 내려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그레이로 잡혀진 거고요. 나머지 이제 이 우리가 이 핑크 얘를 이제 조절을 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맞출 건데 여기 보시면 아까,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막 이렇게 매끈하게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조각조각 나서 이렇게 들어가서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전체 핑크로 쫙 들어가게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어, 전체 핑크가 먹혀야 될 부분들이 전부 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다 자-, 선택해서 잡으신 다음에 다시 이거를, 어, 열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게 작아지면 되겠죠. 이렇게 십육, 그러니까 얘가 커진 거죠. 이 텍스처가 열여섯 배 정도 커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는데 얘를 이렇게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넣어보도록 할까요? 어, 조금 이렇게 위로 나간 부분들은 다시 잡으셔서 얘네들을 좀 이렇게 색깔이 동일한 이렇게 좀 비슷한 곳으로 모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겹쳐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좀 모아서 색톤이 비슷한 쪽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어, 맞춰서 이렇게, 어, 세팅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거의 유사한 이 색톤으로 얘네들이 지금 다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균일하게 좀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닫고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여기가 이렇게, 어, 막 나눠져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해결되고 이렇게 부드러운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뒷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뒷면도 보시면 이렇게, 어, 부드럽게 그 일관적인 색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매핑을 하셨을 때, 어, 잘 안 맞는 부분들을 이렇게, 어, 유브이 에디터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하는 방법은 저번 시간에 하고 오늘 이거 적용을 해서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잘 되시나요? 음, 여러분들 책 만드신 거에다가 여러분들 적용해 보시고 또 다음에 또 한번 해보시고 계속 이건 연습을 반복해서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유브이 에디터 편집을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유브이 에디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재질을 잘 편집해서 만드는 걸 해봤는데요. 어, 이번에는 다른 오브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정원 조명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실린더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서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사이즈를 조금 조정, 여기서 실린더 사이즈를 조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X를 일, Y를 오, 어, Z축을 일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보시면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여기 약간 이렇게, 어, 나오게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발광하는 재질을 집어넣어서 빛을 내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약간 띠를 불고 이렇게 서 있는 이런 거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를 가르는 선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Height cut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영이잖아요. 여기를 한 네 개 정도 할까요? 네 개 정도 하면 이렇게 이제 음, 이렇게 선이 엣지를 눌러보면 이렇게 네 개 정도가 갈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요 선을 이, 여기, 어, 여기서 얘를 클릭하면 이 가운데 가 있는 선을 다 선택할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선택하면 요, 어, 선을 선택을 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좀 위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좀 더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조금 더 이만큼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올려서 여기가 이제 조명이 들어갈 부분이에요. 이렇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 그 조명 밑에 이제 약간 이렇게 두께감을 줄 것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분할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어, 앞으로 나와야 되는 부분들은 좀 돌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야 되는 부분 돌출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죠. 여기에서, 음, 요 기능을 이용해서 좀 밖으로 빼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ProBuilder를 이용해서 우리가 빼는 게 있었거든요. 그냥 편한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면을, 요 면을 하나 선택을 해서 여기 좀 돌출을 시킬게요. 이 면 둘레를 다 선택을 해야 되니까 요 메뉴를 선택을 해서 이 요쪽 라인을 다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위로 돌출시키는 게 이거였거든요. 그리고 자, 요걸 하는데 일단은 Alt키 누르고 클릭한 상태에서 값을 먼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육이 돼 있어서 마지막에 마이너스를 줬었나 봐요. 이거를 다시 앞으로 뺄 거니까 플러스 영 점 삼 정도 해볼까, 삼 정도 해볼까요? 어느 정도인지 어, extrude 만들어 보면 어, 너무 크네요. 자, 취소하고 영 점 일 이 정도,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이렇게 전체 둘레를 잡은 다음에 어, 얘는 좀 덜 뺄게요. 영 점 영육. 자, 이렇게 앞으로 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조금 여기를 할까요? 여기 윗면을 보시면 여기는 한 가지 색깔로 제가 이렇게 면을 합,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면을 선택하고 인접되어 있는 이 면들을 다 선택하는 메뉴가 어, 요거였어요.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다 선택한 다음에 병합하는 게 요거였거든요. 이 병합 머지, 병합을 선택해서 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위에를 조금 위로 올릴게요. 제가 스케일 툴을 이용해서 여기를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 툴로 이렇게 줄이는데 우리가 보통, 어, 이 작업을 할 때 Shift하고 컨트롤을 옛날에 많이 눌렀었거든요. 이렇게 균일하게 딱딱 맞춰 넣으려고. 근데 이, 이 경우는, 어, 컨트롤 키 누르면 얘가 워낙 좀 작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먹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컨트롤 키 누르지 않고 대충 이, 이 정도 제가 이렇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조금 살짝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은 대충 이렇게 만들어 냈습니다. 자, 모양은 만들었고요. 이제 재질을 입혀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입힐 재질을 한번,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aterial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재질을 만든 다음에 피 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는 텍스처에 들어가서, 음, 요거, 요거, 요거 메탈 얘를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넣어서, 어, 넣은 다음에 material로 들어가서 금방 만든 거에 얘가 들어갔거든요. 이 금방 만든 거를 이 전체에다 이렇게 한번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왔어요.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오돌도돌한 느낌이 없이 이렇게 이미지로 들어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를 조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얘를 선택을 하면 이 오돌도돌한 느낌을 이제 실제처럼 준 게 노멀 맵이었죠. 그래서 노멀 맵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처에 들어가면 아까 줬던 이 메탈에가 이 같이 이게 들어가 있어요. 범프로 들어가 있죠. 얘를 바꾸도록 할게요. 얘를 선택한 다음에 텍스처 타입이 기본이 아니라 노멀로 여러분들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 기본으로 돼 있었는데 노멀로 여러분들 변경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얘가 노멀로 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때 저장하겠다라고 하시고, 자, 요 재질을 선택한 다음에 이 재질에다가 노멀 맵 부분에 어, 그걸 줘야 되거든요. 아까 우리 텍스처에 들어가서 만들어진 요거 만들어진 metal normal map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질감이 이렇게 나왔어요. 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가운데 여기는 발광 재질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발광을 넣을 거니까 다시 재질에서 텍스 에셋에서 어, material을 선택한 다음에 아무 재질도 선택하지 마시고요. 어, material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화이트 하고 어, 재질을 줬습니다. 요 재질에다가는 발광을 주는 것은 우리가 여기에서 emission이었었죠. 그래서 emission을 체크하시고 emission 컬러 값을 제가 컬러 값을 어, 노란색으로, 아니, 파란색으로 할까요? 파란색에서 이런 색깔 톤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요 색깔로, 요 색깔로 지정을 한 다음에 여기 강도가 있잖아요. 이 강도를 지금 조금 높여보도록 할게요. 강도가 너무 높으면 색깔이 보이지 않습니다. 빛이 너무 세서. 자, 강도를 플러스 여기, 여기 플러스 일씩 눌러서 조금 조금씩 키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눌러서 이렇게 키웠습니다. 자, 이 정도, 요, 아이고, 너무 밝네요. 이 정도, 어, 삼 정도 해볼까요? 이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맞춘 다음에 이 재질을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 여기 부분만 이 광 있는 재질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 둘레를 선택하시고 얘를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어, 빛이 나는 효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빛나는 효과를 줬는데 여기에서 이제 끝난 게 아니죠. 이제 몇 가지 조금 더 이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 요 라이트 재질을 선택하신 다음에 요 위에 조명이라고 있거든요. 얘가 만약에 없다면 기억나시나요? 창에서 렌더링, 창에서 렌더링에서 조명 얘를 체크하면 얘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맨 밑에 여기 자동 생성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동 생성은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막 움직이면 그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빛이 같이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없어진 창이 없어졌네요. 조명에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자, 조명에 들어가서 자동 생성을 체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죠. 이 오브젝트를 선택한 다음에 어, 이 inspector 창에서 조금 더 조정해 주셔야 될 게 있죠. 자, inspector 창에서 여기 정적 부분을 체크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전역 조명 어, 적용이라고 이 조명 부분에, 밑에 조명 부분에 보시면 전역 조명 적용이라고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이게 제대로 얘가 어, 이런 빛나는 효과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 조명 효과까지 집어넣어 봤습니다.
어, 얘네들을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음, 얘네들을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prefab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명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내보내는 기능이 이겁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이렇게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그냥 요, 요 상태에서 바로 누르니까 그 전에 선택했던 걸로 내보내기를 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Alt키 누르고 클릭하셔서 이 옵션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어, export 하는 포맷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 라고 물어보니까 여기에서 어, prefab으로 하겠다 라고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어, export 해주시면 얘가 이제 어, 이름을 주시고 조명 이렇게 prefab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prefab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이거 닫고요. 이번에는 이제 책도 한번 해볼까요? 책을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얘도 내보내기 기능을 전체 책을 선택하시고 여기에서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하신 다음에 Alt키 누르고 선택하고 얘도 prefab으로 내보내 볼게요. Prefab으로 해서 이 프로젝트에, 프로젝트에 사용할 수 있도록 prefab으로 내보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는 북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내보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에셋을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 프로젝트에서 에셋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북 만들어져 있죠? Prefab이. 이 아까 만들었던 라이트하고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얘네들이 이제 없어도 저번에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를 이렇게 가져다가 쓰면 되겠죠. 책도 계속 이렇게 이렇게 가져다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ProBuilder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쓰리디 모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것도 만들었고 또 이런 책도 만들었고요. 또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할 아마 공간도 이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어, 플레이어가 들어와서 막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미로 같은 형태도 만들 수 있을 거고, 그 안에 들어있는 뭐 비법책이라든지 뭐 어둠을 밝히는 조명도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배치해 놓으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게임에 필요한 이런 쓰리디 모델링을 직접 ProBuilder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 유니티 내부에서 만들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유니티를 이용해서 게임을 만들어 나가실 때 이런 ProBuilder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한 것들 여러분들이 굳이 다른 데서 찾아서 적용하지 않아도 될 만한 것 또는 여러분들한테 딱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제작하기 위해서도 이 ProBuilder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ProBuilder 기능에 대해서 저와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다른 또 다른 이런 유니티 기능들을 어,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